안녕한가 하 뇽 유튜브다. 이번 영상도 묵언수행 영상이다. 보이스톡을 하지 않고 게임을 해보자. 팀원들아 죄송하다. 대가리 세게 박는다.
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바로 진행하기 전에 제가 저번 영상에서 활을 사용했었는데 리로드 샷 연습하라고 어떤 분이 댓글로 달아주셨거든요. 한번 유튜브에 한번 찾아봤는데 유튜버 레디오님께서 강의해주신 걸 봤어요. 제가 따로 swap하고 재장전 키를 누르면은 조금 더 빨리 swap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보통은 뭐 이런 느낌으로 쏘기 마련인데 여기서 swap한 후에 R 버튼을 눌러가지고
절대 안 놓쳐. 절대 안 놓쳐.
뭐 이렇게 빠르게 쏠 수 있다고 해서 이게 리로드 샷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재장전키가 R 버튼인데 오른쪽으로 움직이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손가락이 여섯 개 있어야 되는데? 뭐지?
전부 찾았어.
왜 수류탄을 왜 들어? <laughs> 수류탄을 왜 들어? 이거나 먹어라.
수류탄 보낼게. 내 선물.
여튼 이렇게 해서 연습을 좀 많이 해가지고 랭크전에서 한번 활용할 수 있게 익숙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.
Headshot! Double kill! Multi kill! Ultra kill!
가만히는 잘 되는데 움직일 때가 되게 안 좋단 말이야. 여튼 바로 가보자. 제가 말을 아마 하지 않을 예정이니까 굉장히 심심할 수 있어요. 우리도 이 가보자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응, 아니요. 거절할게요.
찾았어.
계속 지는 이유 모르겠어?
절대 안 놓쳐. 절대 안 놓쳐. 전부 찾았어.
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 도망칠 수 있을까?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절대 안 놓. 절대 안 놓쳐.
방금 좋았어.
미션 성공.
너 이름겠습니다.
레드팀 승리.
잘했어. 인정해주지.
절대 안 놓쳐.
더블 킬. 방금 좋았어.
미션 성공.
너.
블루팀 승리.
전부 찾았어.
수류탄 투척! 맞으면 큰일 날걸? 수류탄 보낼게. 내 선물이야.
절대 안 놓쳐. 다음 게임에서
미션 실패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보낼게. 내 선물이야.
전부 찾았어.
First kill. 수류탄 투척. 도망칠 수 있을까? B 지역이 어디쯤이지? 나한테 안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절대 안 놓쳐.
Revenge shot.
너 비갈 거야? 확인했어요. 나쁘지 않은 방법이에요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절대 안 놓쳐. 절대 안 놓쳐. 전부 찾았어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전부 찾았어.
First kill.
미션 실패.
말도 안 돼.
레드팀 승리.
내가.
수류탄 투척합니다. 터진다.
Revenge shot.
찾았어.
수류탄 투척합니다. 더블 킬. 오, 크게 터진다. 잘했어. 인정해주지. B는 내가 책임질게.
절대 안 놓쳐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퍼스트 킬! 수류탄 투척하겠습니다.
전부 찾았어.
수류탄으로 처리하지.
전부 찾았어. 전부 찾았어. 야! 야! 절.
Revenge shot.
A 지역 먼저 살펴볼까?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